네, 안녕하세요. 좋은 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매입 작업 상품화 작업이 끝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이 차량 간략하게 영상 보여드리면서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14년식 K9 RVIP 등급의 3.3 GDI 들어간 <clears throat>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교환 이력은 보조석 도어 2개 교환 이력 있는 차량입니다. 도어 같은 경우에는 단순 교환으로 들어가고 볼트 형식으로 부르는 방식이기 때문에 차대 쪽하고는 아무 문제 없는 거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매입에서는 앞에 범퍼 쪽에 이제 도장 상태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도장 다시 해서 지금은 깨끗한 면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트레드가 너무 없다 보니까 중고 타이어 23면식으로 해서 상태 괜찮은 걸로 이렇게 교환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광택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다 끝나 있는 상태다 보니까 지금 상태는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리어 타이어나 기본적인 차량 상태도 그렇고 하체 잡소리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틴팅은 뒷좌석은 다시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아무래도 뒤에는 안에 또 이게 썬팅한 지가 오래되다 보니까 색바람이 상당히 좀 있는 편이긴 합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부터 시작해서 트렁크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2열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후열 커튼 다 들어갔고 측면 후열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가죽 시트 상태도 상당히 연식 대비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열 공조기 컨트롤러 이상 없이 잘 진행이 되어 있고 안 되는 거 버튼 없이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고요. 비흡연 차량이다 보니까 천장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깨끗하게 잘 이렇게 운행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고, 화장대나 기본적인 거 LED 하나 나가 있어서 다 교환을 해놨으니까요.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2열에서 1열 모습도 한번 쑥 보여드리고요. 이제 1열로 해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도어, 캐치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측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부터 시작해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전좌석 오토 원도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노추 받침 <clears throat> 6A 들어가 있고요. 측후방 센서, 전방 센서, HUD까지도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차선 이탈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는 14년식에 14만 5천대, 14만 5천대 차량이고, 하이패스 유보 들어가는 모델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는 3채널로 해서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앞뒤 실내까지 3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부터 시작해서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DIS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니까 그 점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토 에어컨부터 시작해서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일반 키 2개의 카드키까지 있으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거기에 보조석 통풍 열선 시트까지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아마 요 VIP 등급에서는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선루프 빠지고. 그리고 HUD 이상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 전자식 기어봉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around view 모니터까지 들어가 있고 카메라 이상 없이 정상 작동되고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14년식 RVIP 3.3 DDI 차량 단순교환 무사고 차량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나 문의 주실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제가 갖고 와서 엔진오일 교환을 해놨고 브레이크 패드, 앞 패드, 프론트 패드 교환을 해놨고요. 그리고 앞 타이어까지 다 교환을 해놨으니까 아마 타시면서 큰 돈 들어가시진 않으실 것 같아요. 웬만한 거 정비를 해서 판매를 하니까 그런 거 보시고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입자분 4구 이상 14년식 K9 차량 하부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 좀 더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리어 머플러 엔드 쪽 양쪽 다 보시면은 큰 부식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고, <clears throat> 리어 멤버 같은 경우에도 부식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 머플러 쪽에 녹은 당연히 올라올 수밖에 없는 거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뒷대우 쪽 이렇게 보셔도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고 누유 없습니다. 조인트 방향 양쪽 다 보셔도 전체적인 상태 상당히 좋은 면을 유지하고 있고요. 중통부터 사이드 멤버 쪽으로 보시고 앞쪽으로 쭉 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인 상태 사이드 멤버도 그렇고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 험악한 차량이 아니다 보니까 괜찮은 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그리고 프로펠러 샤프트 전륜 보셔도 큰 경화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 오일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보니까 한번 교환을 하신 것 같아요. 볼트가 풀어져 있는 거 보니까 요 K9 같은 경우에는 오일팬을 아예 통째로 교환하고 미션 오일을 바꾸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비용이 상당히 크거든요. 제가 알기로 한 30만원 돈 하는 걸로 아는데 이것도 교환이 되어 있는 걸로 보이고요. <clears throat> 밑쪽에 lower arm 쪽 교환되어 있고요. 링크도 교환되어 있고 쇼바 쪽 보셔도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 촉매 쪽 보셔도 터진 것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보조 쪽도 보셔도 촉매 쪽 이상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고 앞대우 쪽도 보셔도 누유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네요. 반대쪽 프론트 쪽 쇼바부터 링크 쪽 보셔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으니까 하체 쪽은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미미 상태도 앞에 보시면은 큰 눌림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네요. 프론트 멤버부터 시작해서 기본적인 거 하체 쪽 어차피 오시면 보여드리겠지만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오셔서 타보시고 하셔도 잡소리 없이 깨끗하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